오늘의 수업은요, 재판과 심급제도가 되겠습니다. 중요하니까 꼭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먼저 재판이란 분쟁이나 범죄가 발생하면 법원이 법을 적용해서 누가 옳고 그른지 판단을 하겠죠. 또는 범죄가 발생하면 죄에 대해서 판단을 하겠죠. 이런 것들을 모두 재판이라고 합니다. 재판의 종류 참 많은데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민사재판과 형사재판이 되겠습니다. 하나씩 보시면 민사재판이란 국민할 때 그 민자입니다. 개인 간에 다툼이 발생합니다. 다툼이 발생하면 이것을 해결해야 되겠죠. 이것을 민사재판이라고 합니다. 형사재판은요, 검사가 어떤 사람을 조사해서 범죄가 있고 없고를 판단하고요. 죄를 때립니다. 구형을 하죠. 이것을 가지고서 재판하는 것을 형사재판이라고 합니다. 가사재판은 가정사 재판이죠. 가족과 친척 간의 다툼을 해결하는 재판! 소년보호 재판은 미성년자와 관련된 재판입니다. 행정재판은요, 국가의 행정기관이 자신의 권리를 침해했어요. 억울하죠? 소송을 합니다. 행정기관을 상대로. 이러면 행정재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거재판은 선거와 관련된 것입니다. 재판의 종류 알아보았고요. 민사재판과 형사재판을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재판의 절차입니다. 영상부터 먼저 하나씩 보시죠.
사진작가가 꿈이었던 한 열혈 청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의 능력을 알아주지 않았어. 결국 그는 어둠의 길로 가게 되었습니다. 스토킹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좋아했던 그녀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바로 쩔쩡한 섹시 가이 김 엑스희를 쫓아다녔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그는 그녀를 쫓아다녔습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녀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녀에게 결혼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청혼을 받게 되었는데요. 처음엔 뭐 그럴 수도 있지 쿨하게 넘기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녀가 청혼을 거절하자 울면서 머리를 심하게 부딪히고 긴 한숨을 쉰 채 변태 같은 목소리로 하루에 1만 번 무작정 전화를 하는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이로 인해 심한 스트레스에 빠지게 되었는데요. 이 경우 민사재판일까요? 형사재판일까요?
영상 잘 보셨는지요? 혹시 사진기자의 행위가 만약에 이것이 증거가 부족하고 증인도 없고 이렇기 때문에 범죄로 인정이 되지 않으면요, 이것은 민사재판이 됩니다. 하지만 사진기자의 행위가 증거가 있고요, 증인도 있습니다. 이러면 범죄가 되는데요. 이래가지고 검사가 죄를 구형하게 됩니다. 이러면 바로 형사재판이 되는 것입니다.
민사재판이 되면 절차는 어떻게 될까요? 절차는 처음에 원고가 소장을 제출합니다. 원고는 여기서 뭐냐면요, 재판을 신청하는 사람, 즉 섹시 가수였던 김X희가 되겠습니다. 이 사람이 법원에 소장을 제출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요, 피고, 원고가 재판을 신청을 해서 재판을 같이 받게 된 사람, 이 피고가 이에 대한 답변서를 제출하고요. 그 후에 두 명은 같이 재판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변호사를 선임하고요. 변론도 하고 증거를 제출합니다. 최종적으로 판단은 판사가 하겠죠. 그래서 누구의 죄를 이렇게 묻는, 아니, 누구의 잘못을 따지게 되고요. 예를 들면 벌금 얼마를 제출하라, 이런 식으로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이러면 민사재판이 되고요. 만약에 범죄 사실이 인정이 되어 형사재판이 되면요, 절차는 어떻게 되냐면요,
하지만 만약에 공정한 김 검사가 그 새끼는 죄가 있어. 범죄가 있단 말이야.
이러면 형사재판이 됩니다. 즉, 김 검사가 사진작가였던 그 피의자를 수사를 합니다. 그래서 증거를 찾고 증인도 찾고 해서 공소를 제기하죠. 이 자식은 죄가 있기 때문에 몇 년의 벌을 처한다, 이런 식으로 구형을 합니다. 그러면 이 피고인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죠. 변호사를 선임해서 변론을 하죠. 그렇고 그런 과정을 거쳐서 판사가 판결을 하게 됩니다. 최종적으로. 정리하겠습니다. 판사는 판결을 내리는 사람입니다. 변호사는 원고 측 변호사가 있을 수 있고요. 피고 측 변호사가 있을 수도 있겠죠. 검사 측 변호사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법률적으로 도움을 주는 사람을 변호사라고 합니다. 검사는 형사재판에서만 나타나죠. 소송을 제기하고 구형을 하는 사람입니다. 원고는 민사재판을 신청하는 사람입니다. 증거와 증인이 부족해서 형사재판을 못 넘기면은 보통 민사재판을 신청하죠. 피고는 소송을 받는 사람, 원고나 검사한테 당하는 사람입니다. 민사재판, 형사재판 둘 다 있겠죠.
마지막으로 공정한 재판을 위한 제도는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죠. 첫 번째로 심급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쉽습니다. 지방법원, 고등법원, 대법원 이런 식으로 여러 번 재판을 할 수 있는 것을 심급 제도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사법권을 독립시켜줍니다. 어디로부터 독립하느냐? 입법부나 행정부에서 독립을 하죠. 또한 법관의 임기를 법으로 정하고요. 검사의 임기도 법으로 정하죠. 아니, 임기를 법으로 정하진 않지만 아무튼 신분을 법으로 보장해줍니다. 이런 것들을 두 가지가 사법권의 독립과 연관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공개재판주의가 있습니다. 재판을 공개하죠. 결과와 과정을 모두 공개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재판은 증거재판주의입니다. 엄격하고 객관적인 증거가 있어야만 죄를 묻거나 판결을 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증거재판주의라고 합니다. 중요한 내용들이었으니까 반드시 알아두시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